자, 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 돌고 돌아 또 리님, 리니지 M이네요. 또 이렇게 오랜만에 리니지M 방송으로 인사를 한번 드려봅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형님들, 반갑습니다. 잼나지겠네요 가오 리니지 웃기지라고 하시는데 리니지 복귀하려고 합니다. 신섭보다는 이제 구섭, 마지막으로 했었던 게 이제 신서버 그 말하는 섬이었나요? 클루디오였나요? 어디 서버였는지도 모르겠네요. 신서버에서 내돈내산으로 한 삼 개월인가 사 개월 신서버에서 방송하면서 신화 못 뽑고 접었죠. 그러다가 이제 그 다음 신서 건너뛰고 리넴 뒤도 안 돌아보고 있었는데, 제가 그 하백이 형 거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탑팀 형들이 약간 와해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돌고 돌아서 보다가 수영이 거랑 보스 거 보는데 지금 탑 청들이 뭐 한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반타병들이 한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까지 밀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크게는 도움은 안 되겠지만 겸사겸사 보스 옆에서 똥꼬도 좀 빨고 또 저도 리니지M 폼도 좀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총알 준비해서 오늘부터 좀 캐릭터를 구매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일단 좀 물어봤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어 라인급에 들어가려면은 캐릭터가 몇 개가 있었대요. 수영이도 이제 수영이도 방송에서 나왔지만 본인 거 캐릭터를 정리를 하고 그것보다 훨씬 상위의 캐릭터를 산다 그래가지고 수영이 캐릭터도 물어보고, 수영이 거보다 조금 더 괜찮은 캐릭터가 제가 원하는 가격대에서 하나가 나왔었대. 이억짜리였나? 몸땡이만 이억짜리라 그래가지고 그거를 좀 알아보려고 허겁지겁 이제 여기저기 좀 땡기고 모아놓은 거 모으고 해가지고 돈을 준비를 해놨더니 그게 엊그저, 어, 어저께였나? 캐릭터가 거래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 캐릭터 천천히 구하면서 뭐 지금 당장 어차피 실전에 투입될 수도 없고 좀 감을 익혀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실제로 구합니다 형들. 일 점 오억이라는 게 이제 최소 가격. 일단은 기본적으로 보니까 요즘은 삼유일에 각성이 돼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부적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웬만하면은 뭐 엔드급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유일 각성 돼 있고, 예, 인형 각성 돼 있고, 청물 유일 각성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부적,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신화 갑옷, 신화 갑옷이 라인 타려면은 최소한 그거는 끼고 있어야 된다는데 그게 한 칠, 팔천만 원 한다면서요. 그래서 그것까지 포함한 가격으로 해가지고 최대 삼억까지 제가 땡길 수 있는 한도치가 한 삼억까지는 어떻게든 해볼 수 있겠더라고요. 물론 이제 계속 이제 방송하면서 갚아 나가겠지만, 그래서 여러분들 뭐 많은 분들이 사실상 지금 계정거래 같은 경우는 그 바로 땡했다가 올리시는데, 제가 이번에 아이템매니아 요 광고를 받으면서 아이템매니아에서만 여러분들 계정을 볼 거예요. 아이템매니아에 들어가서 형님들이 올려놓은 계정들 보면서 괜찮은 매물들이 있거나 아니면 저한테 따로 에스비씨 일팔이구로 카톡 보내주시면은 캐릭터 본인 스펙이 대충 나도 한 일억 오천에서 삼억 원까지 max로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은 진지하게 살려고 방송 켰습니다. 뭐 어그로 끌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이번에 리넴으로 좀 복귀를 하고 싶어가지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수영이과는 신년부접이 없는 게 너무 아쉽기나, 그러니까 뭐 환상의 부적도 일단은 요즘은 뭐 거기에서만 사냥한다며, 지배의 탑에서만. 거기 아니면은 뭐 웬만해서 사냥을 하질 않는다 그러는데 지배탑이 있어가지고 환상의 부적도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사실 저 삼억이라는 금액 안에 다 때려박기 힘들죠. 뭐 신화갑옷도 있고 뭐 환부도 있고 막 각인집행검도 있고 너무 빡세긴 한데, 최대한 이제 웬만하면 나중에 감가 뭐 나중에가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그래도 이제 나도 너무 마이너스 나면 안 되니까 바로땡 사이트보다는 아이템 매니아를 이제부터 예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방송을 어떤 식으로 이제 컨텐츠를 풀어갈 거냐면, 예전처럼 뭐 막피잡이 하기에 뭐 중립 가서 놀기에는 사이즈가 안 나오니까 이제 또 밀리고 있는 반탑에 좀 힘을 좀 못해가지고 어찌어찌 한번 또 놀아보자 이런 느낌의 이제 전투 컨텐츠하고, 하나는 그 가오템 매니아배 있죠. 예전에 해가지고 시청자 형님들에게 대전거래를 좀 많이 유도했던, 뭐 유도는 많이 안 당했지만 그거를 좀 주 컨텐츠로도 잡고, 메인 싸움이나 지배 싸움 있을 때에는 리니지 방송으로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 매니아에서 뭐 십만 원짜리든 오만 원짜리든 백만 원짜리든 일억짜리든 십억짜리든 제가 중간에서 이렇게 조금 계정거래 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실질적으로 나도 구매를 해보고요. 그렇게 해서 아이템 매니아 쪽으로 해가지고 캐릭터 구매 판매 컨텐츠, 그리고 이제 여자친구 뭐 리니지M 하시는 분들 아직 소식을 못 들으셨거나 그럴 수도 있는데, 최근에 이제 좀 어린 여자친구가 생겼어요. 여자친구랑 해가지고 좀 술 먹방 같은 거 리니지 켜놓고 또 새벽에 음악방송 술 먹방 요런 감성까지 해가지고 그 정도 세 가지 컨텐츠 해보려고 합니다. 아, 다시 올라왔다고? 잠깐만, 다시 올라왔다고? 사집행 이억짜리 그거 아 다시 올라왔대? 오케이, 그러면 끝났네. 아 근데 그분, 아 당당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분 계정거래 무산됐으면 아이템 매니아에 딱 올리세요. 예? 다시 한번 말하지만 바로템 따위 안 봅니다. 아이템 매니아에 올려주세요. 팔고 싶으면. 아 배짱으로 갈게. 내가 거기까지 가야 돼? 판매자분이 오세요. 아 요렇게 갈게요. 아 씨발, 사는 사람이 이억이 애들 장난도 아니고, 그 형 거를 산 다음에 신화갑옷을 사가지고 채우면 딱 이억, 이억 팔천 정도 되겠네. 개꿀이죠? 아, 아, 매니아에 등록해놨다고요. 네, 형님. 자, 여러분들 드디어 그 제가 구매하고 싶어하는 그 캐릭터 아이템 매니아에 올려주셨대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사실 수영이한테 그냥 입으로만 얘기를 들어서 이 캐릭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를 전혀 감을 못 잡았어요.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있네. 이억 원 구십삼 레벨. 자, 요거 한번 들어갈게요. 구십삼 레벨 뇌신 각인 사집행에 삼류일에 환상 지배부적에 어? 아, 신념 사 층 부적이 없었네. 일단 신념 사 층 부적 여러분들 메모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니 뭐 깎아내리려고 하지 마세요. 이 본주님도 내가 아니라도 다른 분에게도 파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깎아내리거나 욕할 생각 하지 마십시오, 형들. 그 다음에 위금액은 몸금액입니다. 장비는 이제 각인 장비고 구월 삼일이면 언제야? 아, 구월 삼일날 축칠 지룡수정에 성공했대. 이거 비싼 거 아니야? 띄우려면은 막 몇천만 원 들잖아 이거. 그리고 각인 사집행에 비각인템은 어차피 뭐 필요한 거 돈이 좀 남거나 이 형님이 혹시라도 좀 내고 해주면 하나 정도 서비스 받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런 거 없다고 치고 비각템은 버립니다. 영웅티에다가 영웅경갑 칠짜리 지휘관에 축팔검기 축칠 불기 축칠 용 용쌍팔, 용팔도 따로 쌍으로 가지고 있고, 칠수호의 칠회복, 육활용, 육화탈, 사집의 육입눈, 그리고 팔짜리 성장티, 팔짜리 경갑, 육짜리 사냥꾼, 축칠 지룡의 오성장눈. 그러니까 일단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사집행의 영웅 티셔츠, 영웅 경갑의 칠악세, 축칠악세라는 닉이죠. 일단 유일각성에 사신화, 풀신화에다가 중복 두 장. 이번에 뭐 초월, 초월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신화도 중복이 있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 이중복에 전설이 서른아홉 장 중에 서른두 장, 일곱 장이 빵꾸, 영웅은 구십칠 장 중에 세 장이 빵꾸, 인형은 유일각성 해놓고 사신화에 중복이 없네요. 전설이 스물세 장 중에 열아홉 장 있고 영웅은 한 장 빵꾸. 그 다음에 성물도 유일각성에 사신화 풀장판, 중복은 없고 성물 전설 한 장 빵꾸에 영웅 풀. 거기에 이제 부적, 환상의 지배 부적에 신념 이 층 부적, 신념 삼 층 부적, 축 해적성 날아다니는 거. 사 층 부적이 없는 대신에 이걸 환상의 지배 부적으로 멘징이 가능하죠. 그리고 이제 어쨌든 수호성 풀, 문양 풀, 자기 풀, 토템 십 십 십, 집에서 십 즉 권능이 정확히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일단 사집행 너무 좋아요. 그리고 유일의 신화중복 두 장 있고 풀장판, 인형 풀장판, 성물 풀장판. 이거 신화 스킬 이 강한 거 아니야? 아, 이게 유일, 유일을 뽑으면은 일 강씩 올라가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제 어? 아, 요거는 다른 분들 거는 이게 올 전설이었는데 이 형님은 요거 하나 맞추고 계시는구나. 다이아가 많이 들어가네. 이거는 뭐 천천히 사다 보면 되겠죠. 어차피 근댐 하나 차이 아니야. 이거 그러면은 좋은 거죠, 형들? 사실상 만약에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뜨게 되면 이제 난 뭐 해야 돼? 아, 지금 상태에서 신화 갑옷만 사도 게임하는 데에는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형님. 자, 그러면 일단은 요거를 어차피 계정 거래는 아까도 말했지만 여러분들 아이템 매니아에서 계정 거래를 할 거고요. 일단은 오늘 처음 봤으니까 혹시라도 좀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것들 있으면은 좀만 보고, 아, 일 끝나고 말하겠다. 알겠습니다, 형님. 그러면은 형님 저도 방송 종료하고 카톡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찰 바로 구매이기 때문에 바로 그냥 바로 다이렉트 구매예요. 뭐, 뭐 사정이 있어서 뭐 며칠만 유예 기간을 주세요 이딴 거 없습니다. 에? 그냥 바로 그냥 스냅으로 꽂아버리라니까. 상남자들끼리 시원시원하게 이제 좀, 에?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좀 이렇게 하고, 에? 차비 정도는 괜찮잖아. 에? 일도 형 내가 뭐 큰 걸 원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좀 차비 정도만 이렇게 해서 시원시원하게 그냥 다이렉트 그냥, 에? <laughs> 그래요, 형님. 자, 어쨌든 오늘 리니지M 우리 형님들이 좀 쉬었다 켰는데도 불구하고 확실히 리니지M 하니까 많이들 보러 와주셨네요. 웬만하면은 이제 이게 일이다 생각하고 프로모션 방송하면서 최대한 열심히 방송해가지고 빨리 손에 익히고 재밌는 모습, 좋은 컨텐츠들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 리니지M 방송 요렇게 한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